6번 동축 원통 도체 내 전계의 세기가 어느 곳이나 일정하기 위해서는 원통 사이에 넣는 유전체 유전율은 중심으로부터의 거리 R과 어떤 관계에 놓이면 되는가? 자, 유전율이 우리가 이제 어떤 물질에 유전율이 있으면 그 유전율 자체가 어떤 물질이다. 그러면 뭐 변하지는 않겠죠. 이제 변하지는 않는데, 자, 이 문제의 의미는 뭐냐면은 뭐 단절연이나 이런 개념을 이제 문제를 낸 거예요. 그러니까 유전율이 다르게 절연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개념들을 이제 얘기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유전체 유전율은 중심으로부터 거리 R과 어떤 관계에 있는가. 그러니까 이 이제 질문에 나온 이제 이유가 전계의 세기가 어느 곳이나 일정하다는 전제를 가지고서 문제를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해가 없기를 바라겠어요. 유전율이 어떻게 변하냐, 유전율이 한번 정해지면 물질에 대해서 한번 정해진 것도 어떻게 변하냐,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문제는 이제 그런 취지의 문제가 아니라 전계가 일정하다고 했으니까 전계가 일정하기 위해서는 거리에 따라서 유전율이 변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이론적인 개념이지만 우리가 이것을 이제 실제적인 것에 응용하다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단절이라는 얘기는 변압기 중성점으로 갈수록 절연의 강도를 이게 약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단계적인 절연, 단절연이 되는 건데, 그 단절연의 이제 이론적 근거가 되는 이제 그런 개념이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절연체를 다른 절연 강도가 다른 것들을 이제 절연체를 쓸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원통 도체에 의한 전계가 E는 2파이 입실론 R분의 람다야. 그러니까 단절연은 변압기에서의 단절연과 케이블에서의 단절연 두 가지 개념으로 이제 단절연을 얘기할 수가 있는데, 여기는 원통 도체니까 이제 케이블에서의 단절연 같은 이제 그런 이제 응용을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원통 도체에 의한 전계 E는 2파이 입실론 R분의 람다니까 결국은 입실론과 R의 관계를 봤을 때는 뭐예요? 입실론과 R은 이제 반비례 관계다. 다시 말하면 입실론과 R분의 1의 비례 관계가 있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답은 뭐예요? 거리 R에 반비례된다. 2번이 답이 되겠죠. 예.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한 오해가 없으시길 이제 바라겠다는 얘기죠. 예. 이런 문제가 만약에 출제가 또 되면은 수험생분들이 아니 유전율이 왜 자꾸 변합니까? 유전율이 변하는 게 말이 됩니까? 뭐 그렇게 이의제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렇지가 않다 그런 얘기예요. 이건 이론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오해가 없으시길 바라겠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유전율과 전계, 유전율과 뭐예요? 유전율과 거리, 유전율과 거리는 전계가 일정할 때 거리에 반비례한다. 그런 개념으로 물어보는 문제죠.